안녕하세요, 유하늘제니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쿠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산리오 쿠지 한교동 사십 주년 기념 쿠지입니다. 이 쿠지는 삼월 일일에 발매되었고요. 쿠지는 일 회당 만 육천 원입니다. 물론 금액은 매장마다 다르니 참고로서만 봐주세요. 우선 라인업 소개입니다. 일 등상 쓰리웨이 이불, 이 등상 룸박스, 삼 등상 전자레인지 나베 그릇, 사 등상 러버 마스코트, 오 등상 미니 파우치, 육 등상 주머니, 칠 등, 팔 등상 멜라닌 플레이트 블루 화이트, 구 등, 십 등상 파일 케이스 블루 클리어, 십일 등상 스티커 세트, 그리고 마지막 라스트 스페셜상 케이스형 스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산리오 쿠지는 굉장히 오랜만이죠. 게다가 교동이가 사십 주년을 맞이해서 나온 기념 쿠지라서 더욱더 기대가 됐는데요. 교동이 쿠지는 굿즈들이 전체적으로 다 잘 나와서 뭐가 나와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역시나 <laughs> 이 굿즈 중에서 제일 킹받는 굿즈가 제일 좋죠. 교동이 거는. <laughs> 그 중에서 진짜 눈에 띄는 게 있거든요. 바로 사 등상이 진짜 너무 웃기게 생겼거든요. 겉으로 보기에는 저렇게 생겼는데 제가 미리 저걸 확인을 해봤는데 누르면은 눈알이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꼭 하나쯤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지금부터 쿠지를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사 번. 오. 오, 구. 오, 아, 또 화이트. 오, 스티커. 응, 미니 파우치. 뭐지? 십. 짠! 뽑아온 굿즈들을 전부 앞에 늘어놓았는데요. 제가 산리오는 웬만하면 상위상을 하나쯤은 가져오는데 정말 간만에 뽑아서 그런지 상위상을 얻지 못했어요. 대신에 원하던 사 등상을 얻어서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위상부터 차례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십일 등상 스티커 세트입니다. 저는 두 개가 당첨이 됐어요. 보시면은 요렇게 스티커 세트라고는 되어 있는데 스티커를 보관할 수 있는 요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요런 보관함 같은 것도 같이 들어있어요. 요거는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하나를 뜯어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봉투를 제거했는데요. 이 스티커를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이거든요.
크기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고요. 손보다는 조금 큰 크기거든요. 이거는 스티커 말고도 이렇게 얇은 카드라던가 아니면 그 외에 스티커 같은 게 많으신 분들은 여기다 보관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잘 나와줬어요. 뒤편에는 이렇게 교동이의 모든 모습들이 그려진 걸로 나왔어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앞부분에는 이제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보시면 이게 이렇게 투명으로 나왔어요. 반투명으로. 컬러가 살짝 섞인 반투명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스티커인데요. 스티커는 개수가 스물다섯 개가 들어있다고 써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 뒤에 있는 그림이 스티커로 나온 것 같아요. 이러고 <laughs> 이거 너무 웃긴데요? 이거는 뭘 입고 있는 거지? 이건 약간 해군? 해군 느낌이죠? 닌자 교동, 잠옷 교동, 해녀? <laughs> 해녀 교동, 생일 축하 교동, 선글라스 교동, 요리사 교동, 스모 선수들이 입는 거거든요. 스모 교동, 뿌앵 교동, <laughs> 축구 교동, 알로하 교동, 라면집인가? 라면집? 이게 뭐지? 이게 메인 이미지죠. 당구 교동, 로봇 교동, 이거를 뭐라 그러지? 우주복 교동, 뒷모습 교동, 윙크 교동. 그리고 두 가지인데요. 교동이 사십 주년이라고 써있죠. 한교동 사십 주년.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두 개만 카드처럼 된 스티커로 나왔고요. 나머지는 여러 가지 모습의 교동이 스티커로 나왔어요. 이거 되게 잘 나온 것 같거든요. 스티커 크기도 꽤 큰 편이에요. 보시면 이 정도 크기거든요. 거기다가 이 스티커를 잘 뗄 수 있게 가운데 이렇게 선이 되어 있어요. 크기가 커서 이거 뭐 다이어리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걸 붙여서 꾸미기에 되게 수월하지 않을까요? 거기다 전 이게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교동이가 오십 개입니다. <laughs> 근데 스티커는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는 거겠죠? 근데 보관함 치고는 스티커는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게 보관함이 굉장히 크네요. 이거는 진짜 다른 거 보관할 때 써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십일 등상 스티커 세트 소개가 끝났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구 등상 파일 케이스입니다. 저는 블루 컬러로 두 개가 당첨이 됐어요. 두 개 당첨된 건 굉장히 좋은데 컬러가 똑같은 게 나왔다는 게 너무 아쉽네요. 우선은 봉투를 제거하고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봉투를 제거했습니다. 어, 요 파일 케이스는, 어, 에이포 용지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크기로 나왔거든요. 여는 곳은 두 곳인데요. 이런 식으로 열기 쉽게 돼 있어요. 되게 뻑뻑하지 않고 잘 맞물려서 들어가요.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열면은 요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블루 컬러라고 되어 있는데 거진 투명하죠? 그리고 일러스트는 이 앞쪽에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메인 일러스트들이 굉장히 많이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일러스트들 많은 것도 아마 사십 주년 기념해서 나와서 그렇겠죠? 요거는 그 기념으로 나온 일러스트 메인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 뒤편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이거는 이 밑에 이런 식으로 쌓아놨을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미끄럼 방지 같은 걸 해놓은 것 같거든요. 여기 바닥이 다 더러워지지 않게끔 하는 그런 정도라고 할까요? 이거는 별게 없는 것 같아요. 파일 케이스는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뭐 더 설명드릴 건 없고요. 일단은 굉장히 깔끔하고 잘 나왔다는 거. 그 클리어 버전으로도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안 나온 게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요. 뭘 넣어도 괜찮아서 넣을 수 있는 정도는 한 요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치방 쿠지 진짜 많이 하시는 분이라면 그 클리어 파일 같은 거 진짜 많이 남아돌잖아요. 그거를 여기다가 좀 보관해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구등상 파일 케이스 소개가 끝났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오등상 미니 파우치입니다. 저는 한 개가 당첨이 됐어요. 저 이거 받고 나서 좀 많이 놀랐거든요. 미니 파우치라고는 했는데 이렇게 작을 줄은 몰랐어요. 이렇게 작은 파우치일 줄 몰랐죠. 미니 파우치. 미니 파우치. <laughs> 봉투를 뜯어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봉투를 제거했습니다. 우리 보통 파우치에 넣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파우치를 되게 화장품 보관 용도로 많이 쓰잖아요. 넣을 수 있을까요? 룩업이랑 좀 비교를 해볼게요. 얼마나 작은지 아시겠죠? 룩업 피규어랑 이렇게 나란히 놨을 때 크기가 이래요. 룩업보다 작은 거거든요, 지금 이게. 파우치로서 용도를 할 수 있을까요? 이럴 거면 그냥 동전 지갑이라고 하는 게 더 낫지 않았나. 어쨌든 뭐 이거 자체는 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뒤에 한교동 글자 이 사십 주년 써있는 거랑 이 꼬리도 이렇게 잘 표현을 해놨어요. 이렇게 달랑달랑. 이거는 이제 가방에 걸 수 있게끔 이 고리를 달아준 것 같아요. 지퍼를 이렇게 열면 안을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제 손가락 세 개 정도 들어갑니다. <laughs> 제 손가락 세 개 들어가요. 이렇게. 네, 이 정도 크기예요. 동전 지갑으로밖에 쓸 수 없는 파우치다. 그리고 이게 안쪽은 좀 천이 보들보들하거든요. 그래서 동전을 너무 오랫동안 놓고 있으면 그 동전에 의해서 그 여기 막 더러워지는 거 아시죠? 딱 봐도 그게 그렇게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더러운 걸 원치 않으신 분들은 이걸 동전 말고 다른 거를 넣어갖고 다니세요. 실상은 이거를 뭐 동전 말고는 넣을 수 있는 게 좀 없을 수도 있는데 조그만한 약 같은 거 있죠. 약. 약이라던가 아니면 영양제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작은 것들 보통 요런 정도 되는 거 있죠. 요런 거는 이렇게 넣고 다닐 수 있지 않을까. 비상약 같은 거.
그런 거는 넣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진만 보고 좀 낚였어요. 전 되게 미니 파우치라고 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크기가 한 요 정도는 되는 파우치일 줄 알았는데 설마 이렇게 작을 줄은 몰랐거든요. 아니 이거 너무 작다고. 사십 주년인데 그래도 좀 크게 내주지. 단점, 너무너무 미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오 등상 미니 파우치 소개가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사 등상 러버 마스코트입니다. 저는 두 개가 당첨이 됐어요. 이거는 진짜 <laughs> 제가 원하던 거였는데 설마 이게 두 개나 나와줄 줄은 몰랐거든요. 제가 이걸 뽑고 싶었던 이유는 바로 이걸 보고 나서였어요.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 <laughs> 이거 배를 누르면 눈알이 튀어나와요. <laughs> 이거 도대체 누가 생각한 거죠? <laughs> 진짜 너무 웃긴 것 같아요. 봉투를 제거하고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봉투를 제거했습니다. 우선은 러버 마스코트 자체는 굉장히 가볍게 나왔거든요. 예전에 나왔던 이 러버 마스코트는 전체가 완전히 튼튼한 러버여서 무게가 좀 나갔었는데 이거는 되게 가볍게 나왔어요. 왜냐면 얘를 눌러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이거를 가볍게 만든 것 같거든요. 속을 채우지 않은 것 같은 빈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제 고리가 달려있죠. 가방에 장식하는 고리. 크기는 요 정도예요. 제 손바닥에 반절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오, 요거 자체는 되게 잘 나왔어요. 누르면 뿌. <laughs> 자, 여, 옆에서 보면요. 네. 아니 이거 완전 만화적 표현을 어떻게 이걸 쓰리디로 <laughs> 구현을 했을까? 쓰리디가 뭐야? 포디로 이거를 이렇게 구현을 했다고? 아이 진짜 미치겠네. 아 이거 실화예요 진짜. 미치겠네. 이걸 어떻게 구현했어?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지? 아 진짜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거 어떻게? 눈만 튀어나오는 거 진짜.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귀여운 것도 좋아하지만 저 약간 이런 이상한 거 있으면은 가끔씩 가다가 뽑기도 해요. <laughs> 진짜 이상한 거. 근데 이 그 이상한 거에 부합해요 이거는. <laughs> 너무 좋네요. <laughs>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거 입술 짜부내는 것도 너무 웃겨요 진짜. 미친 것 같아. 이거는 산리오 캐릭터 중에서 이런 굿즈는 다른 캐릭터는 절대 안 나올 거예요. 교동이 말고는 나올 수 없는 굿즈. 생각해보세요. 쿠로미나 폼폼푸린이나 아니면 시나모롤이 이런 굿즈가 나올까요? 아니요. 안 나와요. 절대. 교동이니까 나오는 거예요. <laughs> 이거 어떡해. <laughs> 이거를 두 개나 가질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네요. 이거 <laughs> 하나 더 생겨서 너무 좋아요. 좀 특이한 굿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런 거. 사 등상이 거기다 적게 있지 않, 않거든요. 생각보다. 잘 노리면은 이거는 얻을 수 있지 않나. 사진으로 봤을 때도 마음에 들었는데 실물이 더 마음에 들어요. 진짜 미치겠다. 이거 무조건 가방에 달고 다닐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서 사 등상 러버 마스코트 소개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굿즈 소개가 끝났습니다. 상위상은 없었지만 산리오답게 하위상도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만족스럽게 진행한 쿠지였어요. 특히 교동이는 뭔가 이렇게 신박한 굿즈들이 잘 나와서 희소성이 좀 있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런지 더 마음에 들어요. 산리오 쿠지 한교동 사십 주년 기념 쿠지는요, 현재 쿠지를 진행하는 모든 매장에서 진행 중이고요. 교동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쿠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